여러분들, 제가 친구한테 말을 들었는데 이게 막 건축도 하고 막 그러는 게임이라고 들었어요.
시리즈 무대를 오래 기다려온 선수가 또 홍덕현 선수.
아, 진짜 게임 많이 좋아졌다.
그 의지가 수비에서 또
여러분들도 이 게임 한번 해보세요. 재밌어요. 아, 이거 마인크래프트 아니냐고요? 근데 이거 마인크래프트 아닙니다.
볼배합을 만들어
마스터크래프트입니다. 못 믿으시겠다고요? 네, 못 믿겠다면은 믿지 마세요. 전 분명히 그를 믿으라고 했어요.
투포수를 압박하기 위한
사실 이건 마스터크래프트고 짝퉁 게임입니다.
하면 땅볼이 나오면 일 주자 일 회 가서 스트라이크 가고 삼 루는 두 루가 있어요.
어떤 텍스처가 전부 다 이 꼴로 생겼으니까. 옛날 마크 옛날 텍스처도
볼카운트
우선
의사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일 루주자 스타트를 하면
여기에는 왜 도대체 왜 침대가 침대랑 그 외 물건들은 없는 거다.
이 사인을
저는 일단 집을 만들 거기 때문에 집에 실용적인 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계속해서 일 구에 붙여보려 하는 홍덕희.
아, 천장 뭐 유리판밖에 없는 것 같지? 게임에 유리 진짜 유리가 없는 거 아님?
삼루와 일루.
얘 진짜 유리가 있었네. 아!
경기 내내 그랬습니다만 철저하게 낮게 떨어뜨렸는데 약간 높게 좀 요구를 앞서서 저렇게 떨어뜨려야 되거든요.
에헴. 좋았어. 이제
낮게 저렇게 투구를 하라는 이유는 그만큼 타자들이 낮게 오면 스트라이크로 착각을 하고
벽, 대충 벽돌로 천장을 해줍니다.
끌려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낮게 투구를 하라는 거예요. 물론 투나심 이후에는 볼이 빠른 선수, 솟아오는 볼을 투수는 높은 볼을 간간히 사용하기도 합니다.
뭐야, 광고.
지금은 낮게 떨어뜨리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.
장난치기 언제 나옴? 아싸, 건너뛰기. 광고는 왜 나오냐? 나 광고 때리다
<laughs>
이거 레이저 때문에 많이
삼 대 영이면은 세 점 정도 한 솔직히 따먹을 수 있는
그렇어.
그러면 안 되지.
여기서 끝나면 이제 끝내야지.
설마 여기서 끝나면
횃불이 없어서 redstone 횃불로 하겠습니다. 뭐 이게 더 정확히 횃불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
충분히 갈 수 있는데.
아닌가?
근데
와! 인벤토리에서 파란색이었는데 이쪽에서는 오, 대체 왜 빨간색으로 나온 거지? 빅만 게임이네.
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이미 심우준은 홈을 지나쳐간 이후였습니다. 황재균의 희생플라이 한 점 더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홍건희 선수도 이렇게 가운데에서 물러나고 있습니다.
히로빈 좀비.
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. 고창입니다.
누가 또 나왔어?
그럼,
얘 잘하는데 왜 침착하게 하는 것 같은데.
그럼 대충 만든 집 완성. 여러분 그럼 바이.